네, 안녕하세요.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여기 보고 계시는 차트가 이 앱토스 코인의 네 시간짜리 캔들 차트입니다. 자, 단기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시간봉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볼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바로 어떤 가격대가 정말로 의미 있는 가격대인지 이거를 먼저 찾아내야 합니다. 자, 이거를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차트를 볼 때 우리들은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이런 식으로 수많은 선들을 그을 수가 있죠. 근데 모든 선들이 다 같은 의미를 가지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자, 저는 이 가격대를 세력의 움직임과 같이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세력의 흔적은 어떻게 찾냐? 그게 바로 여러분들 거래량입니다. 자, 뭔 짓을 해도 절대로 속일 수 없는 자금 이동의 흔적, 그게 바로 이 거래량이에요. 자, 이 거래량을 갖고 제가 차트를 잡아가는 걸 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 아래 거래량 캔들을 보시면은 앞뒤 캔들 대비 상대적으로 강하게 돈이 들어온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게 뭐가 된다? 이게 여러분들 기준이 되는 겁니다. 자, 이 기준을 토대로 해서 해당되는 가격들을 우리는 체크를 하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만 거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한다? 관망. 무조건 관망을 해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항상 보통 물리는 게 이렇게 관망을 해야 되는 구간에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내가 사면 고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검정색 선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선들이 이 기준이 되는 거래량을 토대로 제가 그 가격대들을 체크해 놓은 겁니다. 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에서만 거래를 하면 된다. 다른 곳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각각 하나하나씩 이 모든 구간을 다 대응을 할 게 아니고, 자, 우리는 이거를 구간으로, 구간으로 대응을 할 겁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보라색으로 제가 박스 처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게 각각의 구간. 자, 이렇게 총 세 개의 구간으로 보면 되고, 자, 각각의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만 거래를 하면 된다. 자, 이 구간들의 가격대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 만 삼천칠백오십 원부터 만 사천오백 원까지, 만 이천오백 원부터 만 삼천백 원까지, 만 오백 원부터 만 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 개의 구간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로 다 옮겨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앱토스코인 거래할 때마다 이 가격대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다른 데 볼 필요가 없어요. 매번 거래할 때마다 제 영상을 찾아볼 수 없잖아요. 이 가격대만 잘 입력을 해 놓으시면은 돈 버는 건 어렵지 않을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는 이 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매도는 어디서 하느냐? 자, 여러분들 매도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서 사면 여기서 팔고, 여기에서 사면 여기서 파는 겁니다. 자, 지지에서 사가지고 저항에서 파는 거는 누구나 다 아는 방법이죠. 자, 근데 이 방법의 문제점은 내가 기껏 수익 오 퍼센트 내고 아 잘했다 하고 팔았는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이상 날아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말이 내가 팔면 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뭘로 보완을 할 거냐? 이 기술적 지표인 볼린저 밴드를 좀 이용할 건데, 자, 이 지지와 저항 이 규칙을 통해서 이분의 일만 팔고 나머지 이분의 일은 볼린저 밴드의 상단에서 팔거나 이 중심선을 데드 크로스로 이탈할 때 전량 청산을 하고 거래를 종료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거래를 진행해 주셔도 최소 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수익 보는 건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거래 방법 그리고 이렇게 가격 구간을 잡아가는 과정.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잘 숙달을 하시면은 자, 이 코인 말고 앱토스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 거래할 때도 돈 벌어가는 건 쉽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중이 떠중이 모여있는 이런 사기 코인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 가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시자는 거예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톡방이 있어요. 실시간으로 이런 긴급 정보들 전달해드리고 있고, 자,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변동성 보이는 코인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코인들 제가 이제 대응 리포트 작성해가지고 카톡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랑 카톡방에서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넘버원 숫자 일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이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자, 코인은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이십사 시간 열리고 여러분들 심지어 주말에도 열리고 있습니다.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주말에도 시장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습니다. 남들과는 다르다. 여러분들의 돈 소중하잖아요. 그 소중한 돈 제가 주 칠 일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다른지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단기 수익방도 이렇게 카톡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한 진입 가격 그리고 이제 확실한 단기 수익을 모토로 지금 이제 이 카톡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백마디 말보다 직접 나가 문자 한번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죠. 자, 옆에 보시면은 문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직접 보낸 문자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건데, 제가 바로 열 시에 이렇게 매수 문자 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블러, 블러 코인을 드렸죠. 블러를 칠백칠십 원 이하, 얼마? 칠백칠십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이제 손절가, 손절가도 타이트하게 잡고 갈 거다라고 안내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매수 완료 일이라고 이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것도 확인됩니다. 자, 여기 내용을 잘 보면은 카톡방에 대한 내용은 없죠. 카톡방은 여러분들 수익을 본 다음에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 실력 보여드리려고 이 카톡방 링크는 바로 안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블러라는 코인을 이제 매수 사인 드렸는데 당시에 차트를 좀 복기를 해보면, 자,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좀 띄워놨는데 이게 블러 차트예요. 당시 십오 일, 십오 일에 매수 사인을 드릴 때부터 십육 일 매도 사인 드릴 때까지 흐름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내어드린 건데, 자, 바닥 잡고 상승을 시작하는 모습 눈으로 보일 겁니다. 제가 왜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았는지를 좀 더 넓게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여기까지는 일 차적으로 도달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딱 제가 구백이십 원, 구백이십 원까지 목표가 이십 퍼센트 날 수 있는 그 코인으로 이거를 이제 매수 사인 내어드린 건데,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 어떻게 난 거냐? 자, 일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캔들의 흐름으로 볼 때, 자, 여기 보이시죠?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될 겁니다. 세 차례나 맞고 떨어진 이런 강한 저항권을 여기서 뚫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뚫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조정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뭘 한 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볼린저 밴드도 있는데 이 볼린저 밴드 상으로 보더라도 하단에 딱 맞은 상황이에요. 맞은 상황. 충분히 여러모로 봤을 때 의미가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올라갔죠. 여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거래라는 겁니다. 자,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자, 보시면 일월 십육일에 열한 시 십오 분에 제가 이 블러 현 구간 전량 청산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매수 문자 보내고 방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매도 사인 보내드린 것처럼 후속 관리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구독자님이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상단에 보시면 연락처 있죠? 오구사구에 사구팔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이렇게 매수 사인 이 양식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영상대에서 제가 보는 정보지 종목, 정보지 종목 이 대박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도 연락처가 있죠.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에 사구팔공으로 간단합니다. 숫자 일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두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코인, 여러분들께 대박 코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작년 십일월 달 이 아이오타를 이백삼십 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 여기 보이시나요? 하락해서 남들이 이 공포를 느낄 때 저는 과감하게 뭘 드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겁니다. 자, 그 후로 엄청난 급등 지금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가장 최근 십이월 달 이 아스타도 제가 얼마? 백삼십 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코인으로 접근을 한 건데 정확하게 이 시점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이때 뭐와 함께? 손절가와 함께 사인 드렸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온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뭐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이런 말분이들 너무나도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저 김 대표는 다릅니다. 자, 긴 말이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런 코인들 바닥에서 다 잡아가지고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두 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그 대박 코인, 진짜 여러분 정말 기대가 정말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자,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코인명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 대박 기회, 자, 기회입니다. 기회. 자, 이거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한다? 검증을 할 겁니다. 자, 김 대표가 실력이 어떤지 검증을 해야 저를 믿을 거 아닙니까? 자, 아이오타 제가 십일월 말씀드렸죠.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일일 잡아가지고 당시 제가 몇 분께? 무려 오백삼십 분께 이 아이오타를 이십일일에 잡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 문자 보는 사이트, 자, 문자 받아 보이시죠? 자, 검색해보세요. 네이버에 한 다 나옵니다. 자, 여기 저 김현석, 김현석 제 이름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뭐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자, 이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십일월 이십일일 정확하게 몇 시? 열 시. 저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딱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오구사구에 사구팔공. 자, 위에도 보이시죠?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제가 직접 이 오백삼십 분께 이 아이오타를 얼마? 이백삼십 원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뭐가 가능하다? 검증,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절대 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죠? 개별 정보지 팔십 퍼센트 무슨 사인? 매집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들 뭘로 많이 하죠? 뉴스로 많이 하지만 코인은 뭐다? 돈놀이다. 자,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게 어딘지만 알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자, 그 사인 제가 받고 있는 이 개별 정보지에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는 팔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라고 나왔지만, 자, 실제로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거뜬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오백삼십 분, 자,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다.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이 아스타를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제가 이 문자 받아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 아스타, 아스타를 이제 여러분들께 검증하는 화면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코인을 드린 건데 뭐라고 드렸냐? 백삼십 원 이하, 백삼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개별 정보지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십이월 이십삼일 이 코인도 제가 딱 열 시에 보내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사람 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한 달 동안 제 영상 보고 수익 보고 소문을 내주셔가지고, 자, 앞에는 오백 명대였는데 이번엔 육백 명대로 늘어났죠. 자, 육백팔십구 분께 보내드렸는데, 자, 이분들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자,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인데 이 코인 역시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거뜬하게 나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개별 정보지 매집 사인 여러분들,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랑 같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본 그 자체로도 그 특권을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전혀 안 드립니다. 저는 영상에다가 절대 절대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걸릴 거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십일월 아이오타, 그리고 이제 십이월 아스타. 자, 이제 다음 대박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개별 정보진에 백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아이오타 몇 프로? 팔십 퍼센트. 아스타는 고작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왔던 거예요. 자, 차원이 다르죠? 이거는 무려 백 퍼센트짜리. 자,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진짜로 보다 대박이다. 나 아이오타도 아스타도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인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코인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이 코인 나도 받아보고 싶다, 나도 세력이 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선착순 딱 이백 명께만 제가 이 아이오타 아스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백 분께만 이 코인명이 뭔지 제가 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어떻게? 공개적으로 코인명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뭘 해도 소용없다? 후회해도 여러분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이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코인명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꼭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